그러니까 웅앵웅 이러면은 그냥 이렇게 귀여운 느낌이잖아. 5조 5억 이러면은 그냥 귀여운 느낌이라고. 그래서 아무 문제가 안 됐다고 원래는. 그래서 그런 거랑 대응되는 단어는 뭐냐면은 보이루예요, 보이루. 보이루랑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만약 남자 연예인이 뭐 남자 양궁 선수가 보이루라고 썼어. 그거랑 비교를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10번째 남자입니다. 지금 되게 핫한 사건이 있어요. 지금 올림픽 시즌이잖아요. 양궁에서 지금 여자 선수가 3관왕을 했습니다. 금메달을 혼자서 3개를 땄어요. 이제 안산이라는 선수입니다. 안산시 단원구 할 때 그 안산이에요. 근데 이 선수가 머리가 되게 짧습니다. 그러니까 쇼컷이야, 쇼컷. 그러니까 쇼컷이면 이렇게 뭐 페미니스트 이런 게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막 사람들이 욕을 한다는가. 그러니까 이 쇼컷이라서 페미니스트다 이래서 금메달리스트를 사람들이 욕을 한대. 기사도 엄청 뜨고 막 그런 막 스타들이 그 연예인들이 아니 안산을 왜 욕하냐 이런 쓰레기들아 막 이런다고. 그러니까 이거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몇 가지 체크할 게 있습니다. 안산이 지금 욕을 먹는 건 쇼컷 때문이 아니에요. 그 연예인이나 뉴스 기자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쇼컷이 아니라 안산이 웅앵웅 5조 5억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어요. 사용을 한 적이 있습니다. 개인 SNS 같은 데다가. 그것 때문에 이게 지금 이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근데 왜 이상한 얘기를 하냐고. 그러니까 뭐 김영란이나 이런 연예인들이 막 그러는 거야. 아니 안산 그냥 잘한 건데 왜 쇼크 됐다고 페미니스트라고 해서 뭐 몰아붙이냐 막 이러는 거야. 쇼컷이 무슨 잘못이냐 이래. 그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헛발질하는 거야. 그게 물타기죠. 전형적인 물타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야 돼, 기사가. 아니 웅앵웅이랑 5조 5억이랑 단어를 사용한 게 무슨 잘못이냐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물타기는 하지 맙시다. 알면서 왜 그래. 그러면은 그렇게 생각해야 돼. 아니 그래서 그 단어를 사용하면 안 되잖아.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근데 생각을 해볼게요. 사회적으로 그런 거야. 웅앵웅 같은 단어를 쓰면 안 됩니다. 만약 방송사에서 5조 5억, 웅앵웅 이런 걸 쓰면 사람들이 존나 달려와요. 그래서 거기를 폐지시키려고 해. 왜? 이게 페미용어로 지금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아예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공적으로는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야. 일베에서 쓰는 그런 단어들이 있어요. 운지 이런 단어들이 있어. 노무현이 뭐 떨어진 걸 운지라고 해. 그래서 그 단어를 아예 못 쓰게 만들었다고. 그 단어를 쓰면 그냥 일베야. 그런 것처럼 5조 5억 이런 단어 쓰면 안 됩니다. 대표적으로 허버허버라고 있어요. 이 단어를 방송사에서 많이 썼는데 욕을 엄청 먹고 그걸 다 깠어요. 그래서 지금은 공적으로 쓰면 안 됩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볼게. 응? 안산이 이런 단어를 썼대요. 개인 SNS에다가. 그러면 그게 문제가 돼? 아니 개인 SNS 쓰는데 뭐가 문제가 돼? 단어를 쓰든 말든.
공적인데 나서 쓴 게 아니잖아요. 무슨 상관입니까? 응? 게다가 안산은 그전에는 유명인이 아니었잖아. 이번에 유명인이 된 겁니다. 근데 무슨 상관이냐고, 쓰든 말든. 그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만약에 그 같이 금메달 딴 남자 선수가 있어요. 남자 선수가 만약에 SNS에다가 뭐 비싸게 이런 말을 썼다고 쳐. 그러니까 운지 비싸게 이런 말 썼다고 쳐요. 그러면 가만히 있었겠냐 이거야. 욕 존나 처했을 거 아니야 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아니야, 다릅니다. 뭐냐면은 이 비싸게라는 말은 이 웅앵웅이랑 단어랑 이렇게 딱 맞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닙니다. 비싸게는 한 단계가 더 높아. 그러니까 비싸게, 웅앵웅 요렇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요, 비싸게랑 이제 대응할 수 있는 단어는 6.9cm 이런 겁니다. 그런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말이 심하다고. 그래서 아니 그런 거야. 페미니스트도 그냥 급진 페미니스트가 있고 그냥 페미니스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radical이 있고 그냥 있습니다. 그러니까 radical에서 사용하는 말들이 있어. 그러니까 69cm라든지 이런 거. 근데 그런 말을 쓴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5조 5억 이런 거는 사실 그냥 들으면은 별 생각이 없어요. 그 얘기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5조 5억 웅앵웅 허버허버 이런 거는 그냥 들으면은 별 생각이 없다고. 처음에는 그냥 다 썼어. 방송사들도 다 썼습니다. 문제를 삼으니까 지금은 안 쓸 뿐이야. 그러니까 웅앵웅 이러면은 그냥 이렇게 귀여운 느낌이잖아. 5조 5억 이러면은 그냥 귀여운 느낌이라고. 그래서 아무 문제가 안 됐다고 원래는. 그래서 그런 거랑 대응되는 단어는 뭐냐면은 보유루예요. 보유루. 보유루랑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만약 남자 연예인이 뭐 남자 양궁 선수가 보유루라고 썼어. 그거랑 비교를 해야 돼요. 그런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여자 쪽도 급진이 있고 일반이 있잖아. 그러니까 남자 쪽도 그러니까 뭐 일베랑 DC 정도라고. DC 용어를 사용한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 얘기는 그겁니다. 우선 그런 용어를 뭐 어떤 용어를 사용했던 간에 그냥 개인 SNS 사용했으면은 전혀 문제될 게 없고, 게다가 그 단어 자체도 수위가 높은 게 아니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 삼을 게 전혀 없어. 그 얘기입니다. 아니 그러면 막 그럴 수 있어. 아니 너는 야 보유루라는 단어도 그거 쓰지 말라면서 막 그래. 그럴 수 있어. 저한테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웅앵웅이라는 단어를 내가 싫어하면 나는 그 여자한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누가 나한테 웅앵웅 그래 그러면은 아니 내가 들으니까 싫어. 그러면 야 너 웅앵웅 쓰지 마. 근데도 막 써. 그러면 내가 주패는 거야. 근데 내가 싫다고 했으면 얘가 안 쓰겠지. 근데 보유루는 그게 아니야. 누가 보유루 그래. 내가 보유루가 싫다고 얘기를 했어. 근데 얘는 또 보유루 그래. 아니 싫다니까 하지마 이래. 근데 얘는 그렇다고. 아니 보유루는 보겸 플러스 하인데 왜 싫어해? 왜 싫어해? 이런다니까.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어쨌든 지금 상태에서는 이거는 여혐 단어고 이건 남혐 단어야. 다 정해졌기 때문에 그냥 쓰면 안 돼. 쓰지 말라면 안 쓰면 돼요. 안 쓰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짚을 게 있어요. 아니 그래서 어쨌든 간에 안산이 그런 단어를 썼으니까 야 페미니스트잖아 결국. 어? 야 페미니스트면 욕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은 페미니스트가 두 종류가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급진 애들이 있고 그냥 일반 페미니스트가 있어요. 이 일반 페미니스트를 사람들이 착각을 해. 페미니스트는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 착각을 합니다. 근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최근에 그런 반페미 집단들이 하도 일어나가지고 페미 자체를 그냥 나쁜 걸로 몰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한 거지. 그전에는 아니야. 그냥 나 페미니스트다 이러면은 그냥 여자 인권을 신장시키기 위한 뭐 그런 사람이다 뭐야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그러니까 이상하게 보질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안산이 자기가 뭐 나는 페미니스트다 뭐 이럴 필요도 없어. 그냥 뭐 저런 단어를 사용했다고 쳐. 그래서 페미니스트라고 쳐요. 그럼 어쩔 건데. 그 자체가 문제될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워마드나 이런 게 아니란 얘기야. 아니 워마드면 어쩔 거야 그렇다고 쳐도. 그래서 막 사람들이 그러잖아. 아, 막 해명해라 해명해라 막 이래. 아, 뭘 해명해. 무슨 공적인 자리에서 쓴 것도 아닌데 무슨 상관이냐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 지금 문제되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양쪽 측에서 이렇게 이걸 이용하려고 하는 거야. 다 안산을 이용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페미니스트 집단은 이걸 이용해. 아니 그러니까 그 뭐야 뭐 쇼컷으로 이렇게 욕먹은 적이 없다니까. 사실을 오도해가지고 이렇게 괜히 싸움을 붙이는 거예요. 반페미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안산이 무조건 욕을 먹어야 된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잖아. 그럼 다 틀린 거야. 다 틀린 거라고. 이게 이슈가 될 필요도 없어요. 그냥 필요도 없어. 그리고 저는 페미니스트를 잘 모릅니다. 제가 페미니스트도 아니에요. 근데 그냥 저는 대략적으로 이미지를 그렇게 생각을 해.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어. 근데 지금은 이 상태야. 이게 대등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페미니스트는 이렇게 올리려고 하는 거야. 평등하게. 근데 급진적 페미니스트는 이렇게 넘어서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 정도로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굳이 막 이렇게 싸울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 거 싫어해. 막 이렇게 싸우고 이런 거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 안산 논란이 일어난 것 자체가 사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